이게 주가라고 하는 게 언제 이게 인정받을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나무를 이렇게 심어놓는다고 생각하면은 너무 이렇게 나무가 적으면요, 이게 번개를 맞을 확률이 적어요. 한 그루 심어놓고 아, 여기 번개가 떨어졌으면 좋겠다. 확률적으로 좀 낮은 거죠. 그래서 나무를 어느 정도까지 분산해서 심어놔야 됩니다. 저는 이제 이걸 걸그룹 론이라고 그러는데, 솔로로 대박을 치면요, 제일 많이 먹습니다. 혼자서 다 먹을 수 있잖아요. 아이유처럼. 근데 걸그룹은 되게 여러 명이잖아요. 5명, 10명. 근데 이렇게 걸그룹의 역사를 보면요, 5명, 10명이 한꺼번에 뜨는 경우가 없어요. 누군가 한 명이 먼저 뜹니다. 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심지어는 걸스데이 같은 경우에는 군대 체험을 하면서 이렇게 뜬 그 멤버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이게 재발견이 될지 몰라요. 여러 명을 두고 뜨면은 그 개가 그 그룹을 그 기간 중에 먹여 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한 명 한 명의 멤버들은 보시면서 봐야 되겠지만 딱 한 명 뽑아놓고 아, 얘가 잘 50억 주고 이 회사 사서 940억 현금 있는 거 딱 주머니에 넣고 1년 반만 장사하면 원금 회수하는 겁니다. 그리고 토지 건물은 공짜. 그러니까 이제 valuation들을 많이 강조를 하는데요. 진짜로 이 싼 회사들을 좋아하는 플레이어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 이 체중계에 달아가지고 이게 뚱뚱하다 말랐다를 이 가늠해야 되는 종목이 아닙니다. 딱 봐서 그냥 아, 뚱뚱하다. 이거를 좋아합니다. 아, 말랐다. 이렇게 명백하게 싼 거. 이게 명백하게 싼 케이스입니다. 굳이 valuation이 필요가 없는 거죠. 복잡한 valuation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뭘 보냐면 이럴 만한 이유가 있는가를 살핍니다. 그냥 딱 봐도 광주에 있는 그 백화점 할인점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성장성이 이제 좀 부족해 보이고, 그리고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과연 소비를 원활하게 할까? 사실 여기 큰 공장 같은 것도 없는데 과연 소비를 할까? 그리고 거래량이 좀 적고, 거래량 디스카운트가 있고, 이런 이제 그 디스카운트 요소들을 하나하나 이제 살펴가지고요. 그거 하나하나가 오해인지 구조적인 요인인지 이제 파헤쳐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저랑 같이 일하는 김민국 대표가 광주 사람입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물어봤습니다. 광주 사람 돈이 있느냐? 집을 살 때 서울 사람들하고 부담이 없기 때문에 가처분 소득이 의외로 높다. 그럼 여기는 성장성이 있겠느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중심이 뭐 역이라든지 아니면 강남이라든지 있지만 광주는 고속터미널이 가장 중심지고 트래픽이 가장 많다. 근데 이거는 고속터미널이랑 붙어있는 데다. 그리고 그 앞에 새로운 아파트 단지도 하나 올라올 예정이다.
좋지가 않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회사들이 사실은 다 그 사는 시점에서 미래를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럴 만한 개연성, 하이 퀄리티라는 개연성이 있는 주식 중에서 지속적으로 점검을 해서 결국은 소수의 몇몇 기업들을 남아서 장기 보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서를 제가 10년 이상 투자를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냥 눈에 보이기에 싸고 좋은, 그러니까 아모레퍼시픽이 지금 사람들이 기대하는 요소들을 다 충족하면서 옛날처럼 15,000원에 거래되는 이런 일이 이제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럼 뭘 노려야 되냐면 A급인데, 자타공인 A급인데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어서 시장에서 sell-off 되는 경우입니다. 소외가 딱 되는 경우입니다. 이게 대표적인 게 2014년 초에 골프존이었습니다. 이 골프존은요, 우리나라의 독점적인 스크린 골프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기계도 팔고, 그리고 그 골프장, 그 골프방 업주들한테 이게 소프트웨어 명목으로 또 일정한 돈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꾸준한 캐시 플로우를 자랑하는 회사고 경쟁자도 딱히 없습니다. 뭐 지스윙, 엑스골프 이런 거 잘 안 하시잖아요. 거의 대부분은 그 골프존 기계를 사용을 하십니다. 근데 이 회사가 잘 나가다가 2004년 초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골프방 업주들이 야, 얘네들만 돈 벌고 우리는 돈을 못 번다. 상생안을 내놔라. 그래서 골프존이 결국 거기에 못 이겨서 상생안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좀 맞으면서 이제 더 많이 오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외면하기에 너무 싼 종목이 그 당시에는 정말 쓰레기 주식 같아 보이는데 바로 그런 쓰레기 같이 보일 때 그거를 잘 주워 놓으면, 이렇게 닦아서 잘 주워 놓으면은 결국은 이런 평범한 주식, 심지어는 대형주, 재미없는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가치 투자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요즘 뭐 바이오니 뭐니 그때 이제 폭락하기 전이었습니다. 바이오니 뭐니 그냥 사도 올라가고 당신들 많이 갖고 있던 화장품, 뭐 음식료 이런 것들도 그 이후로 당신들이 팔고 난 이후로 많이 올라왔는데 억울하지 않으세요? 그러시더라고요. 눈에 뻔히 보이는 거였잖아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거 한두 번은 뭐 쫓아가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딱 끝이 안 좋고, 제가 한 20년 가까이 주식해보니까 그런 거 이제 흥분해갖고 들어가면 끝이 안 좋고, 그리고 그거 맞들리면 결국에 망합니다. 그랬습니다. 근데 제 이런 철학을 이창호 구단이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둑에서. 읽어드리면 한 건의 맛을 들이면 암수의 유혹에 쉽게 빠져들게 된다. 그러니까 뭐 급등주 사고 테마주 사고 뭐 이런 거 섹시하죠.
해보면서 더 좋은 걸 계속 찾아야지 이거에 집착하거나 아니면 포트폴리오가 조금 out of date 되는 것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뭐 마지막으로는 내가 완전히 틀렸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뭐 플러스가 났든 마이너스가 됐든 또 팔고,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더 좋은 게 있다면은 좀 틀린 거를 인정하기가 좀 더 쉬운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매도 기준을 살피는데 그냥 뭐 공식이라기보다는 어떤 기준 내지는 적용하는 건 약간 아트에
국내 시장에다 셋톱박스를 공급을 하는데 워렌 버핏이 디렉티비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디렉티비에다가 셋톱박스를 공급을 하는데 버핏이 디렉티비 주식을 가지고 있는 거하고 그 VIP 투자자문에서 투자한 거하고 연관성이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뭐 굳이 관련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 이 방송 사업이라고 하는 게 꾸준하다라는 특성이 있다는 거, 그거 이제 공통점이고요. 사실 개별 기업이 처한 상황은 틀립니다. 특히 디렉티비는 서비스 회사고 이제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 회사인데요. 하드웨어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투자기와 수확기가 있고요. 그러니까 많이들 이제 오해하시는 게 진짜 사업을 직접 이렇게 가서 들여다보면 이 뭐 공장 짓고 뭐하고 이런 회사들이요, 뭐 시장에서는 40배 주고 50배 주고 엄청나게 성장할 거라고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투자하는 기간에 이익이 잘 안 나고요. 얘도 기다렸다가 수확기에 접어들면은 또 기대 이상의 이익이 납니다. 근데 수확기 때의 결과를 보고 대부분은 그게 이어진다고 봤다가 꼭지 잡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게 제조업의 이게 특성인데요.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투자를 계속 해왔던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셋탑박스에서 이제 IP 게이트웨이로 이렇게 계속 이제 R&D를 해오면서 실적이 좀 별로 좋지가 않았었는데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좀 수확기에 들어오는 이제 그런 구간이죠. 게다가 뭐 환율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우호적으로 바뀌고 있고, 그러니까 제조업의 이 회사의 사이클에서 영원히 갖고 있으면 좋다라는 개념보다는 지금 시기가 일정 기간 동안은 이제 투자기에서 수확기로 들어가는데 valuation 자체는 투자기의 실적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 수확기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최근에 휴맥스하고 휴맥스 홀딩스 투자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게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분기시장에다 셋톱박스를 공급을 하는데 워렌 버핏이 디렉티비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디렉티비에다가 셋톱박스를 공급을 하는데 버핏이 디렉티비 주식을 가지고 있는 거하고 VIP 투자자문에서 투자한 거하고 연관성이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굳이 관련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 이 방송 사업이라고 하는 게 꾸준하다라는 특성이 있다는 거, 그거 이제 공통점이고요. 사실은 개별 기업이 처한 상황은 틀립니다. 특히 디렉티비는 서비스 회사고 이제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 회사인데요. 하드웨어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투자기와 수확기가 있고요. 그러니까 많이들 이제 오해하시는 게 진짜 사업을 직접 이렇게 가서 들여다보면 이 뭐 공장 짓고 뭐하고 이런 회사들이요, 뭐 시장에서는 40배 주고 50배 주고 엄청나게 성장할 거라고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투자하는 기간에 이익이 잘 안 나고요. 얘도 기다렸다가 수확기에 접어들면은 또 기대 이상의 이익이 납니다. 근데 수확기 때의 결과를 보고 대부분은 그게 이어진다고 봤다가 꼭지 잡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게 제조업의 이게 특성인데요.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투자를 계속 해왔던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셋탑박스에서 이제 IP 게이트웨이로 이렇게 계속 이제 R&D를 해오면서 실적이 좀 별로 좋지가 않았었는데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좀 수확기에 들어오는 이제 그런 구간이죠. 게다가 뭐 환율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우호적으로 바뀌고 있고, 그러니까 제조업의 이 회사의 사이클에서 영원히 갖고 있으면 좋다라는 개념보다는 지금 시기가 일정 기간 동안은 이제 투자기에서 수확기로 들어가는데 valuation 자체는 투자기의 실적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 수확기에 뭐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반영이 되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산업의 그 변화에 있어서 중요한 게 내가 절대적으로 좋은 제품을 만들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남들보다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비즈니스에서는. 절대적인 만족도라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상대적인 건데 상대적으로 돋보이려면은 경쟁자가 적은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많았던 경쟁자가 축소되는 과정에서 살아남은 애들이 추가 이익을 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전 세계 셋탑박스를 보면요. 예전에 업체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게 지금 계속 업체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형사들도 합병을 하고 이러면서 몇몇 플레이어들로 줄어들고 있는 와중에 휴맥스가 생존자 중에 하나, 그리고 그동안 꾸준하게 투자를 해왔던 회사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지금 사이클이 수확기에 들어가면서, 그리고 뭐 경영진도 사업은 그렇게 좋은 사업이라고 볼 수 없지만 경영진도 믿을 만한, 변대규 그 사장이 믿을 만한 사람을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요 사이클, 수확기의 사이클이라고 보고, 그리고 valuation이 그거에 비해서는 반영되어 있지 않다라고 보고 투자를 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